여러분, 전 혼자 파리에 갑니다. 보건이는 솔린이 데리러 가고요. <clears throat> 저 혼자 나가서 오늘 에펠탑 보고 그렇게 놀다가 들어올 거예요.
함께 가요. 함께 가지.
함께 Let's go! 네, 가볼게요. 오늘 여기 날씨 너무 좋아서 코트가 좀 오버 같긴 한데 전 추위를 많이 타니까 일단은 이렇게 나가볼게요. 파리에서 만나요. See you soon. <laughs> 여러분, 전 에펠탑에 도착했어요. <laughs> 여기는 완전 관광지니까 더 이렇게 <laughs> 가방을 앞으로 메고 항상 주의해야 돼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에펠탑 언제 봐도 좋아. 언제 봐도 예뻐. 이게 사실 시간대가 오후 한 네다섯 시 돼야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서 이 에펠탑을 등지고 찍었을 때 잘 나오거든요. 하, 근데 이게 역광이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또 이제 아바이꾼들이 있어요. 다 한패 속으시면 안 되고요. 어쨌든 아, 이봐요. 해가 이쪽에서 해야 해가 일로 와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다 한패인데 연기를 진짜 못해요. 너무 티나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눈치 없는 <laughs> 사람들은 저기에 낚이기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조심하세요. 지금 파리는 올림픽 때문에 그런지 공사가 한창이에요. 어, 저쪽도 못 올라가게 되어 있네요. 원래 이 반대편에서 찍어야 사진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저렇게 공사 중이어서 못 갈 것 같아. 지금 여기 에펠탑 앞에 도착했는데 사진을 찍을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파리 왔으면 에펠탑은 봐야 되죠. 그쵸? 아, 너무 더워요. 코트 완전 진짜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아. 벗고 싶어요. 땀나요. 에이, 계속 걸어야 되는데 망했어. 이렇게 광장에서 사진을 찍으면 예쁘게 나와요. 예전에는 저 밑에서도 찍을 수 있게 막 다 뚫려 있었어서 <clears throat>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오고 막 여기 위에 올라가서 앉아서 찍고도 그랬거든요. 여기 완전 이렇게 못 올라가게 설치를 해놔서 찍을 수가 없어요. 어쨌든 에펠탑은 에펠탑이네요. 예뻐요, 너무. 저는 에펠탑을 보고 이제 반대쪽으로 슬슬 걸어서 한번 가보려고. 여기서도 이렇게 에펠탑이 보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식당이 생겼네요. 저 깨알같이 또 에펠뷰라고 하면서 레스토랑을 차렸네요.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사실 오늘 딱히 계획이 없어서 그냥 이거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일찍 들어갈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너무 더워서 이 옷을 벗어버리고 싶기 때문에 <laughs> 오래는 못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팔레 드 도쿄 갤러리. 처음 왔을 때 가보고 간 것 같은데 뭐 이것저것 나름 재밌는 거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그래도 갤러리를 조금 가봐야지. 아, 시간이 너무 빨라요. 벌써 얼마 안 남았어. 여행을 여기저기 갔다 오니까 시간이 훅훅 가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날씨 좋을 때 엄마랑 같이 왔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네요. 진짜 날씨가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행복하네요. 여러분, 저도 러닝하고 싶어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뛰는 마-, 사람들이 많은데 저도 뛰고 싶어요. 여기까지 나와서 뛰고 땀 흘리고 돌아다닐 순 없으니까 러닝화도 일단 없고 한번 머리를 굴려볼게요.
진짜 날씨 진짜 미쳤어요. 여기는 바토무슈 타는 데예요. 바토무슈는 여기 세느강을 한 바퀴 도는 유람선 같은 건데요. 딱 노을 질 때 타면은 너무너무 예쁘고 딱 여기 도착했을 때 반짝반짝거리는 에펠을 볼 수 있어요. 파리 여행 오시면 꼭 필수로 저거는 진짜 꼭 타기를 제가 왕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튈르리 공원에 도착했는데요. 진짜 최악이에요. <laughs> 이게 지금 다 공사하고 있어서 원래 여기 이 연못 앞에서 의자에 앉아서 쉬면서 좀 멍 때리려고 했는데 그거를 죄다 치워놨네요. 의자가 아예 없어. 그거 보는 맛에 오는 거였는데 너무 아쉽네요. 저는 튈르리에서 나와서 제가 사고 싶은 향수가 있는데 그게 프랑스 제품이어서 한번 시향도 할 겸 구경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그늘에 있으면은 딱 좋거든요. 바람 불고 이러면 딱 좋은데 해만 있으면 너무 더워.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메종 프랑시스 커져. 음, 제가 사고 싶은 게 바로 이거거든요. 구경해볼게요. 음, Can I try this on skin?
Yes.
음, 일단 시향을 했고요. 여기, 여기도 뿌려봤어요. 일단 요렇게 향수는 저는 일단은 시향, 착향을 해보고 또 후에 시간이 지나면 또 냄새가 달라지니까 어떤 향인지는 알고는 있는데 일단 가격도 한국이랑 좀 비교를 <laughs> 해보고 하려고 일단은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음, 뭐 샌드위치든 뭐든 좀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서 어쩔 수 없이 아사이볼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오크베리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파리는 지금 난리가 났어요.
정말 난리가 났죠. 저는 지금 아사이볼 먹으러 가기 전에 궁금했던 주방용품 파는 매장이 있어서 여기 근처길래 한번 들렸다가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실패. 제가 생각했던 느낌이 아니에요. 뭐 후라이팬 이런 거 사면은 좋을 것 같은데 또 그것까지는 아니니까. <laughs> 네, 나름 재미있었습니다. 혹시 프랑스 오셔서 베이킹 재료 같은 거 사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저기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토핑을 선택해도 추가 금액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기 매장 안에서 먹다가 날도 좋은데 그냥 밖에 나도 공원에서 먹어야겠다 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공원에 앉아서 이것 좀 먹으려고요. 근데 누가 이거 가져갈까 봐 여유 있게 오래는 못 찍을 것 같고 이렇게 나왔다는 것만 <laughs> 전해드리면서 먹는 데 집중해 볼게요. 음. 여러분, 저는 또 갑자기 빈티지 샵에 들어왔어요. 여기는 제가 정말 자주 오던, 득템을 많이 하던 에피소드라는 빈티지 샵입니다. 딱히 살 건 없는데 그냥 한번 돌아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사실 근데 요거를 보고 싶은데 파란 자켓을 보고 싶어가지고 발품 팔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를 입어봤는데 어떤 것 같나요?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 바지랑 안 어울리는 것 같, 안 어울려서 좀 이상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십 유로인가? 이십이 유로인가? 그렇거든요. 좀 고민해보다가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쵸? 괜찮죠? 이 정도. 저는 갑자기 빵집에 왔어요. 근데 뭔가 딱히 땡기는 건 없네요.
이 크로와상은 아침에 먹어서 안 먹고 싶어서. 어. 아, 그 파란색 자켓은 안 샀고요. 좀 보다 보니 이상한 것 같아서 안 샀고 또 길을 나서 봅니다. 여러분, 저는 아사이볼 먹은 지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계속 걷다가 갑자기 너무 먹고 싶었던 그 분모자 샌드위치가 생각나가지고 온 김에 <laughs> 또 샌드위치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기도 샌드위치 가게인데 맛있어 보이네. 응. 맞습니다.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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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닫았는지 문이 안 열리네요. 못 먹어요. 음. 그렇다면 더더욱 빨리 집으로 가야겠네요. 제가 좋아하는 양말 가게가 있어서 어, 한번 들려보려고 했는데 아, 세 시 오십 분에 돌아온대요. 저 세 시 오십 분에 여기 없는데 다른 날 다시 와야겠어요. 오늘 완전 프로클로저네. 가기만 하면 다 문을 닫네요. <laughs> 여기는 엄청 유명한 팔라펠 집이에요. 처음 왔을 때 먹었었는데 저는 사실 향신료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아, 그리고 여기도 빈티지 가게 다 망했고 이제 코스 구경 갈게요. 여러분, 저는 길을 걷다가 코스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한번 이것저것 입어보려고요. <laughs> 옷을 입어보고 옷을 입고 뭐 입어보고 뭐고가 아니라 갈아입으려고 코트를 벗어서 내려놓으려다가 bedbug를 발견했어요. 나무 큐빅 위에 있는 <laughs> bedbug를요. 그래서 그냥 나왔어요. 지금 너무 식은땀 나고 가렵고 무서워요. 음. Bonjour. Uh, can I get a one decaf ice americano uh, to go?
For here or to go? What size?
Uh, venti size, please.
What's your name?
Hanna. H A N N A. Merci.
Bonjour.
에이?
너무 좋네. 하나도 안 시원해. 전 이제 집으로 가는 열차를 타러 생미셸 노트르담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날씨 실화냐. 여러분, 저는 에땅프 집으로 돌아왔고요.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집이 나와요. 아까 샌드위치를 딱 먹었어야 되는데 못 먹어서 지금 배가 좀 고프네요. 집에 가서 오건 언니가 해주는 맛있는 저녁을 먹을 거예요. 귀여워. 어, 귀요미들. 솔린이 같이 귀여운 애들 많네요. 여기는 새소리가 많이 나서 이렇게 제 알람 소리가 새소리거든요. 그래서 이 새소리에 잠이 깨요. 집에 도착했어요.
누가 왔어, 소인아?
안녕.
한나, 한나가 왔어.
안녕. 솔리. 안녕. 그린 패밀리.
그린 패밀리.
엄마는 요리하고 솔린이는 재밌는 거 보고 있네요.
엄마 간다. 네.
자, 고개 뒤로 하세요. 목, 목 나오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보세요. 저희는 저녁 식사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바게트 피자. 이거는 오건 언니가 만든 라따뚜이.
핫따뚜이.
핫따뚜이. 핫따뚜이. 이게 알로 시작해서 핫따뚜이라고 하는 거야, 언니?
네.
아, 프랑스식 발음?
네.
그럼 이렇게 디니는 안 먹으면 언니는 항상 밥을 혼자 먹어?
아니, 나는 원래 늦게 먹어.
아, 디니랑 같이?
응.
아홉 시 먹을 때?
응.
볼게요.
응. 어, 그러네.
음, 맛있다.
지금 먹는 거 너무 이른 시간이거든. 그 프랑스인들은 좀 저녁을 늦게 먹잖아.
음,
황당해 하고 있어.
지금 먹는다고? 한국은 지금 완전 늦은 시간인데 여섯 시 오십 분인데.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음. 아, 너무 맛있다, 엄마.
그래요?
음.
많이 먹어요. 저도 먹어볼게요.
음.
연기한 것 같은 게 약간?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육수가 다 야채 육수인 거지, 언니?
음. 그렇죠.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왜, 왜? Si bon?
여러분, 제가 어제 만든 바스크 치즈케이크예요. 음, 누가 후레쉬를 막 <laughs> 하나도 안 어두운데 <laughs> 자꾸 후레쉬를 켜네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일단 느낌은 진짜 바스크 치즈케이크. 음, 언니 성공적.
성공적?
응.
내가 또 먹어볼게.
먹어봐.
음, 너무 맛있어.
<laughs> 연기 같은데. 아직 식지도 않았는데 입에 넣자마자 <laughs>
음, 너무 맛있어. <laughs> 아니, 아, 진짜야. 너무 맛있어. 나는 사 먹는 거보다 한나가 만들어주는 게 더 맛있더라.
응. 응.
저는 씹혔어.
애기 자는데 조용히 좀 해주세요.
내 웃음 치료사. 내 웃음소리 까먹었다고 했는데 뻥친 거 같잖아. 너무 많이 웃어서.
완전 뻥.
아니 근데 진짜 까먹었었어. 음. <laughs> 너무 맛있고 나는 이거를 커피숍 같은 데서 투썸플레이스나 <laughs> 스타벅스에서 커피 마실 때 이런 걸 사 먹잖아.
어.
그거보다 야 너가 만들어준 게 훨씬 맛있어.
응.
진짜로. 그렇게 막 달지도 않고.
오케이. 누가 내 블루베리 하나 먹은 것 같은데.
음.
밤안개.
어, c'est
솔리나.
Il y a sèche-linge.
밤안개.
Mhm.
솔린. 솔린. 밤안개. <laughs>